지난 3월 바이오메디캠퍼스에서는 BMC 총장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전달된 BMC 구성원들의 요구안에 대해 윤성이 총장은 바이오메디캠퍼스에 산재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배려와 소통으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다며 BMC와의 소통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후 BMC는 새로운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BMC 행정처가 신설되었고, BMC 관리팀과 BMC 교학팀이 통합되어 BMC 종합행정실로 개편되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학생들을 포함해서 내부 구성원들의 어떤 만족도를 높이고, 외부적으로는 지역사회들과 협력을 해서 지역사회 발전은 물론이고 학교 발전을 위해서 같이 일을 수행해야 될 그런.
이후 바이오메디캠퍼스 통학 셔틀버스가 증편되고, 컴퓨터실에는 실습에 필요한 정품 프로그램이 설치되었습니다. 또한 김병훈 BMC 종합행정실 실장은 체육시설 확충을 계획하고 있고, 2학기부터는 생활협동조합에서 학교 식당을 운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바이오시스템대학 학생회 바이타민은 교양 강좌, 고양학사, 비교과 프로그램 등 여전히 BMC에 남아있는 문제점들을 지적했습니다. 이에 윤성이 총장의 소통 화합 공약이 앞으로도 바이오메디캠퍼스 구성원의 복지 향상에 기여할 수 있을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DUBS 뉴스 송지인입니다.